아, 크죠? 후그러기. 어, 이런 거 원래 이렇게 따서 이거 말려서 이거 먹으면 됩니다. 호그래기. 이거 먹는 거예요. 기짝 같아. 손바닥만, 손바닥만. 아, 크다. 그냥 붙여놓고 가야지. 하, 여기, 여기 오니까, 하, 돌도 많고, 하, 정말 여기 깊어요. 여기 여기 보니까 산돼지가 이렇게 있, 있다가 자리가 있고, 여기 보니까 오갈피도 많이 있고, 음, 근데 삼은 한 개도 안 보여. 우리 친구 지금 저 뚫고 내려오라고 깽깽거려. 야! 빨리 와. 여기. 아니, 캐긴 개뿔. 버섯 캤어, 버섯. 버섯, 버섯, 버섯 갖고 놀고 있어요. 이렇게 버섯. 삼은 안 보여, 오늘은. 음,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주 좋죠. 이 밑으로도 다 흙이, 그 뭐야, 버섯이야, 버섯. 이 나무에, 이 나무가 무슨 버섯이냐면, 이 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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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에 덩굴 버섯 같아. 예, 요거는 예, 먹는지 안 먹는지 사실 몰라요. 그냥 영상만 찍어 가겠습니다. 여기서 또 삐라를 또 하나 주웠어. 삐라. 예, 옷에 남북관계가 별로 안 좋은데, 이래 보니까 삐라가 있어요. 이거 삐라가 꽤 오래됐는데, 이래 보니까 뭐 천구백팔십육 년도 뭐 이렇게 이렇게 삐라, 이거 삐라가 있네. 이거 누구나 누구나 얼굴. 예? 누군지 모르겠네. 예? 잘 모르겠어. 그냥 한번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삐라 하나 주웠어. 예, 요 호피는 좀 특이해 갖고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또 올리려고 그래요. 제가 여기 영상에서 그 뭐야, 어, 포크레인이 걷어 올린 데서 우연찮게 요거를 또 발견했어요. 근데 요건 호피석이 좀 특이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뒤쪽에는 시커먼 흑호피야. 전부 다 흑호피고, 이쪽, 이쪽에는 어, 백호피, 어, 백호피하고 황호피식으로 이렇게 돼서 햇빛이 지금 이렇게 하고 돌려볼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놔서 이거 지금 물 안 친 거예요. 제가 에, 그 영상에서 이제 들고 올라오는 걸 보이는데 살짝 이게 좀 크다고. 한 뺨, 한 뺨, 두 뺨, 두 뺨이고, 한 뺨, 두 뺨, 두 뺨 정도, 뒤로는 한 뺨 정도. 예, 크기가 상당하더라고요. 이것도, 예, 무게는 이래 보면 영상으로 보면 크게 무겁질 않는데 상당히 무거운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 호피석이 요쪽으로는 제가 물을, 이거 지금 물, 물을 안 뿌린 상태거든요. 물을 안 뿌리면 호피석도 뭐 다른 짱돌이랑 비슷해요. 어? 그래서 물을 뿌려봐야 하는 거야. 그래 물을 물 딱 뿌려볼게요. 물을 딱 뿌려보면, 예? 지금 이렇게 살아나죠. 이렇게, 예? 황호피식으로 살아나. 이게 색깔이 이렇게 단색으로 이렇게 나온 기가 좀 드문데, 이쪽으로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는 어? 호피석 같죠? 여기 꼭 삼겹살 같아. 삼겹살. 요, 요쪽으로는 요만큼은 새카만 돌이야. 근데 요쪽으로는 어? 어? 그 뭐야, 백호피, 황호피하고 섞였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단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게, 저도 호피석 이렇게 단색으로 나오는 거는 좀 드물어요. 이래 보면 제가 호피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이 나오죠. 이렇게. 어? 근데 요거는 어? 이렇게 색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무게도 상당히 많이 나가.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 뒤쪽으로 뒤쪽으로 싹 뒤쪽으로 가보면, 예, 제가 물을 한번 딱 뿌려 볼게요. 예, 흑호피죠. 예, 이렇게 흑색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 반이 이렇게 딱 갈라서 이렇게 어, 반은 흑호피, 하, 반은 백호피, 황호피하고 백호피하고 섞인 거. 이렇게 무게도 상당히 많아요. 이거 좀 이게 좀 두께가, 여기 두께가 좀 얇아. 얇아 갖고 조금 그렇지만 좀 더 두꺼웠으면 좋았을 건데, 그나저나 이렇게 세워 놓으니까 어 뭐 어 뭐가 뭐가 이게 뭐야, 곰이 곰이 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 호피석도 그러니까 종류가, 호피석을 제가 탐색을 해보니까 삼십 년 정도를 탐색을 해보니까 호피석이 어? 가지수가 어마어마해. 막 지 멋대로 생기고 막 어? 특이하고 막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매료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호피석이. 어? 이래야 물을 뿌려보니까 얼마나 반짝반짝하죠. 지금 해가 지금 지금 떠오르고 있어. 지금 아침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한번 해가, 태양이 떠오르고 있다고. 그리고 제가 예, 산행을 친구랑 이렇게 하면 산행은 오전에 끝마치고 한 두 시, 한 시에 끝내요. 그리고 또 어, 겨울에 가서 어, 씻고 어, 거기서 이제 호피석 탐석도 한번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뭐 하루 종일 탐석을 할 장소도 없고 그래갖고 또 멀리 갈 수가 없어요. 멀리 갈 시간이 좀 여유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 가까운데 우리 동네에 이렇게 탐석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의외로 이렇게 이런 점을 구하고 있어요. 어때요? 여기 이게 살적으로 이 호피가, 예? 여러 종류가 있다는 거를 꼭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 이 탐석을 가면 이래 보면 막 화려하고 막 멋있는 거를 이렇게 타려면 안 보인다고. 제가 영상에 저번번에 찍었지만 조금 보이는 걸 파서 이렇게 큰 거를 보인다고. 이렇게 요, 요, 요 정도 보이는데 이게 호피석 같아요. 이게 그냥 짱돌이지. 근데 요거를 다 물을 뿌려 갖고 확인해 보는 거야. 어? 확인을 해 갖고 이렇게 커지는 거야. 어? 그래야 묻혀 있는 게 이렇게 큰 게 나오지, 바, 밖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보이질 않아요. 어? 작은 것만 보이지 큰 거는 다 묻혀 있다고. 어? 자, 어때요? 이거 좀 색깔이 좀 특이하죠. 그래서 제가 요거 영상을 안 올리려고 하다가, 어? 제가 이거 또, 어? 어? 한번 올려, 올려, 올려가서 같이, 어? 구독자님과 저 또, 또 수석 그 하시는 분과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이렇게 보고, 다음에 또 경안천 쪽으로 가면 이런 돌이 또 나오면 탐석하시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이렇게 이쁘게 잡아봤어요. 예.
아침에 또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그 전에 요거 한번 찍어서 싹 올려 볼게요. 이렇게 제가 한번 돌려 볼게요. 이렇게 색, 응, 봐봐. 이렇게 싹. 응. 응. 제가 영상 찍는 기술이 좀 떨어져요. 떨어지다 보니까 그냥 재미로 보면 됩니다. 요, 요, 요 보이죠? 요, 요 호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색깔이 이렇게 흑, 어? 완전 흑색으로 확 살아나게 이렇게 보기가 힘들다고. 이 상공에서 딱 찍고. 음, 자, 예, 크기도 좀 이 정도면 상당히 큰 거예요. 대작이에요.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면 대작이라고. 이쁘죠? 여기 지금 제가 호피석은 여기, 여기 이렇게 올려놓은 거, 이렇게 올려놨어요. 이렇게. 제가 탐석해 온 거는 이렇게, 예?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비가 와갖고 물이, 어, 물을 안 뿌렸는데도 그대로 있네. 요거 마른 상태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오늘 또, 예, 금요일인데, 예, 행복하게 금요일 잘 보내시고 토요일 날 휴, 어, 탐석 한번 전부 다 떠나보세요. 감사합니다. 깡파리였습니다.